아, 오늘 여러분들께 전할 말씀의 제목은 최고의 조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우리나라에서 상영이 되었던 적이 있는 벤허라는 영화를 보셨습니까? 이 벤허는 이 영화의 그 가상적인 인물입니다. 예수님 당시를 시대적인 배경으로 해서 유태인 하나를 등장시키는데 그의 이름이 벤허였습니다. 아주 부유한 집에서 태어났으나 이 벤허는 로마의 장교인 아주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갈등으로 인해서 이 벤허는 결국은 노예선을 타게 되고, 결국 노예선에서 죽기를 바랬으나 결국 그 노예선에서 전쟁에 나간 로마의 장교를 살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로마의 장교의 도움으로 그는 그 장교의 장군의 친아들처럼 대우를 받게 되어 화려하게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 벤허는 옛날에 자기를 죽음 앞에까지 가게 했던 그 친구에 대한 증오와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는 나중에 전차 경기에서 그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벤허의 마음 먹은 대로 그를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런데도 마음의 기쁨이 없었습니다. 원수를 갚았는데도 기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와 그의 누이가 나병에 걸려 깊은 계곡에 숨어 갖다 주는 음식물을 먹고 생계만 유지하는, 목숨만 부지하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 사실을 안 벤허는 그 모든 인생의 성취에도 불구하고 슬픔과 절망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는 사건이 벤허 옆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실 때에 이 어머니와 누이의 모든 나병이 눈처럼 깨끗하게 희게 되는 그런 장면이 연출됐었지요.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어머니와 누이를 나병에서 구원해 주신 그 사랑을 접하는 순간 벤허의 모든 절망과 슬픔과 증오와 원수는 무너져 버리게 되고 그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됩니다.
더 이상 자세히 말씀드리면 예, 여러분 그 제작자에게 누가 될 것 같고 여러분도 돈 내고 가셔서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영화의 제목은 벤허인데 원래 이 영화가 우리나라 수입되어 들어오기 전에 원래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A Christ of the Jesus Christ. 이것이 벤허의 영화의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벤허라는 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무대에 세워주셔서 그의 파란만장한 인생을 관객들에게 보여주셨지만 결국 그 영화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요 하나님이시기를 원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시대 시대마다 인생의 조연들을 세우셔서 주연 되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기 원하십니다. 그 영광을 바라보며 절망과 죽음 속에 헤매이는 많은 심령들을 하나님 앞으로 구원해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아무래도 그 시대의 최고의 조연 중에 한 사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오늘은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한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볼로라는 한 사람을 등장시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볼로가 전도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런데 이 아볼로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가 되어 있냐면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교회 안에서도요 가만히 못 있습니다. 웬만한 사람들이 성경 공부시키면요 거기 찾아가 가지고 조목조목 반박하고, 왜? 성경에 능통하니까. 그리고 또 얼마나 언변이 좋은지 이 사람을 당할 자가 없어요. 이 사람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가가지고 사람들 앞에 나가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가르치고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집사 부부인데요. 이 두 사람이 이 아볼로가 설교하며 간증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아니었습니다. 다 자기 자랑이고 자기 간증이고 자기 설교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예수가 빠져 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이 부부가 아볼로를 조용히 데려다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하나님의 도를 자세히 풀어서 그에게 설명해 주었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언변이 좋았고 또 성경에도 능통한 아볼로를 데려다가 더 자세하게 가르쳐 줄 정도였으면 성경에 대하여 이 부부가 얼마나 깊이가 있었는지, 그리고 또 하나님에 관하여 예수에 관하여 얼마나 깊이 있게 알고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은 헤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아볼로를 데려다가 이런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었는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순서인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라. 제가 자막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는 걸 보니까 제가 어저께 자막을 안 올렸습니다. 여러분, 제 머리가 왜 이렇게 하얘지는지 아시겠죠? 제가 못 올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이 제 설명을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부의 직업은 바울 사도가 천막을 꿰매고 짓고 만들어 가지고 천막을 판매하는 직업이 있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의 직업도 천막을 만드는 그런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사도 바울을 고린도에서 만나게 되어 아예 바울과 함께 같은 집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 부부의 도움으로 바울은 천막 짓는 일을 하지만 주일날마다 회당에 들어가서 설교할 수 있도록 모든 협조와 지원을 아끼지 않는 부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어쩌면은 사도 바울보다 더 성경에 대하여 많이 알고 더 기도도 많이 하고 더 은혜도 충만했지만 결코 바울을 대신해서 회당에 가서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사도 바울이 수리아로 떠나가고자 할 때 함께 하더라. 이제 이 두 사람은 사도 바울의 복음 사역을 위하여 철저한 조연이 되기로 결심한 거예요. 어디 가든지 주의 종을 받들고 바울로 하여금 복음을 잘 전하게 하기 위하여 굳은 일을 담당하도록, 그만큼 성경을 많이 알고 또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고 있는 이 부부가 얼마든지 평신도 선교사로 자처하여 가가지고 사도들 못지않게 설교나 간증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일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에, 에, 오늘 이런 이 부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어떠한 축복을 그들에게 내렸는가? 오늘 본문 중에 있으니까 이 본문은 아마 자막이 될 겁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오늘 본문의 십팔 장 이십육 절, 십팔 장 이십육 절, 이게 오늘 핵심 구절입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치워버릴 것까지는 없는 거죠. 이건 우리 서로 날씨도 더운데 좋게 갑시다. 가뜩이나 제가 지금 자막을 못 올려서 민망해가지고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 보세요. 그가 여기 아볼로가 아볼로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설명이 끝날 때까지 이거 그대로 좀 보존시켜 주십시오. 담대히 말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 누가 생각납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이 사울에서 바울이 되어가지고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다음에 은혜가 충만해가지고요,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가지고 담대히 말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바울을 갖다가 끄집어 내리셔가지고 그의 고향으로 보내버리셔요. 다소로. 그래가지고 자그마치 십삼 년 동안 그를 사도행전에서 사라지게 하십니다. 간증 못하게 하셨어요. 설교 못하게 하셨어요. 왜? 담대히 말하는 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성경에 능통한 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건데 바울은 자기를 증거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아볼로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할 때 들어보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데려다가, 여기는 데려다라고 돼 있지만 원래 성경에는 모셔다가 또 영접하여 이런 뜻입니다. 영접하여. 그러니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딱 볼 때 주의 종 같지도 않아요. 성경이 틀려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그렇게 뭐 자세히 설명도 못하면서 그냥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저 같아도 그 자리에서 아볼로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고 있는 겁니다, 비키세요 하고 자기가 나가서 했을 텐데, 그렇지 않고 다 들은 다음에 조용히 집회가 끝난 다음에 가서 이렇게 모셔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틀렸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당신이 잘못됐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당신은 어리석은 설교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더 정확하게 풀어 일러 주었습니다.
십팔 장 이십팔 절, 오늘 본문 이십팔 절 그 다음 다음 절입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팔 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여러분, 여러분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면 이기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고 전하면 여러분은 원수를 이길 수 있습니다. 질병도 이길 수 있습니다. 죽음도 이길 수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서는 안 됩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증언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사실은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요, 사도 바울을 보고 그에게서 깊은 감화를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요, 바울을 신약 성경의 절반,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후서, 디도서 열세 권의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말씀으로 그를 충만케 하셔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셨던 주님은 그를 철저히 조연으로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 여기서 가시라는 말은 그 당시에 간질병이라는 단어하고 같이 썼습니다. 그래서 저 집에 아들이 간질병에 걸렸을 경우에는 아이고 말도 마, 저 집에 아들이 가시가 있대. 오, 간질병이래? 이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성경에는 그렇다라고 나오진 않았지만은 여러 가지 교회사 자료에 보면 바울이 간질병이었을 것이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여기서 이렇게 설교하는데, 예? 하다가 발작을 일으키는 거예요. 입에 거품을 흘리고요, 팔이 비틀어지고 눈동자가 돌아가고 여기 쓰러져가지고 목사님들, 장로님들의 부축을 받고 병원으로 실려간다 이거예요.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렇게 설교하다가 간질로 인해서 발작을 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 이런 사실에 대하여 바울이 뭐라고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은 나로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지라. 하나님, 내가 주인공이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설교할 때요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바울의 손수건을 갖다가 환자에게 얹으면 환자가 일어났습니다. 바울이 둘렀던 유대인들의 앞치마를 갖다가 병자에게 덮으면 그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도 정작 자기는 그렇게 다른 사람을 살려주면서도 간질에 걸려 발작을 하고 죽어갔었다면, 이럴 때 바울이 느끼는 것은 뭘 느끼겠습니까? 하하, 내가 설교한 게 아니구나. 내가 고친 게 아니구나. 내가 고쳤다. 하나님이 나를 고쳤다고 말은 하지만 결국은 나를 드러내는, 나를 자랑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노력으로, 여러분의 기도로, 여러분의 간절함으로 병을 고친 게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알 때 우리는 그러한 사실 앞에서 더 낮아지고 더 숨고 더 두려워하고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내가 가로채는 건 아닌가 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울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를 향하여 그런 애틋한 심정으로 오히려 그가 더 위대한 설교가가 되도록, 더 위대한 간증가가 되도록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부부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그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설명하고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더 하나님의 도를 자세히 풀어 가르쳐 주어 그로 하여금 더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아볼로에 대하여 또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다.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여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누가 가요? 아볼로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볼로는 옛날에는 은혜를 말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에 대해서 이제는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여기 왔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왔다. 그리고 유익을 줬다고 그랬는데요, 이거는 물질적인 도움을 줬다는 게 아닙니다. 경제적인 도움을 줬다는 아닙니다. 법률적으로 도움을 줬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에 유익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많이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다. 많이 대화하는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 이제 아볼로는 웅변가로서 살지 않았습니다. 간증가로서 살지 않았습니다. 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더 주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대화하기를 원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남에게 유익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위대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이 뒤에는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겸손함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기서 설교하는 제 자신도 전국을 다니며 어린이들에게 설교할 때 그냥 애들을 울리고 웃기고 막 기도시키고 막, 막 결단시키고 막 그래. 그럼 그분들이 어쩌면 그렇게 어린이 설교를 잘하냐고 전혀 동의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제가 그래, 나는 설교에 달란트가 있어. 어린이 설교는 나야. 이러다가 하나님이 죽이시려고 그러지 않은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숨는 연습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그런 설교가, 그런 간증가가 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서 보여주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